도시어부 막상막하 낚시 대전 시작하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
예. 브라보, 브라보. 이게 쉬운 게 아니라는 걸 알려줘야 돼.
제가 한번 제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먼저 잡을게요.
나는 잡아, 백 마리 오늘.
잡았어요!
아, 미치겠네 정말.
제작진 더블 히트!
덕화 선생님. 덕화 선생님 가운데 두고 다 패고 있어 지금.
미치겠네 진짜 미치겠어. 히트! 어디가?
왜?
어디, 어디 가냐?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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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야, 어디가? 너 어디가?
제작진이 칠 대 이로 앞서갑니다.
아니 경수 형 오십 마리 잡는다며.
니가 고기 있으면 안 돼.
이러시면 안 됩니다. 답답하네 이거. 내가 너 고기 잡으라고 불렀어.
바짝 하면 두 마리 더 잡을 수 있어요.
어, 준현이
준현아 좋다.
형님 십일 대 십일 바로 갑니다.
우와!
앞으로 히트! 고기야 고기.
고기 고기.
압도적입니다.
좋다 달리자.
야, 이거 큰일 났는데?
제작진 긴장해라 긴장.
와, 이쪽 봐 여기 입질이 있네 여기는.
예!
잘한다 잘한다.
오, 대박.
우와, 사자다 사자. 거기 올라가는 거 반칙이야. 내놔 낚싯대.
오케이.
전 출연진, 전 제작진 함께해서 영광이었습니다. 출연진 대 제작진 막상막하 낚시 대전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Smile is good. 채널 A.